왕특대 전복입니다. 지금은 전복이 굉장히 많이 나가고 있고요. 특히 5, 6미, 6, 7미 사이즈가 가장 많이 나갑니다. 그리고 8, 9미 사이즈도 많이 나가고요. 정말 싱싱합니다. 그리고 민어입니다. 지금 민어 가격이 많이 떨어진 상태고요. 가격 보이시죠? 그만큼 물량이 많이 나왔습니다. 당연히 수치 민어로 보내드리고 있고요. 정말 싱싱합니다. 자랭이 병어 대사이즈입니다. 자랭이 병어의 모습이고요. 가장 작은 병어인데 뼈채 씹어 먹을 수 있는 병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랭이 병어 원하신 분들은 자랭이 병어만 드시는데요. 그만큼 활용도가 높은 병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도 자랭이 병어 굉장히 좋아합니다. 맛있어요. 40미 병어입니다. 한 상자에 40마리씩 들어가는 40미 병어고요. 당연히 횟감 가능하고 당연히 가장 많이 나가는 사이즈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가격대가 많이 저렴하기 때문에 병어 원하신 분들은 병어를 꼭 드셔보시고요. 그리고 30미 병어입니다. 한 상자에 30마리씩 들어가는 30미 병어. 제수용 가능하고요. 40미 병어가 좀 작다 하신 분들은 30미 병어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왜냐? 30미 병어가 굉장히 활용도가 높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합니다. 그리고 지금 제수용 병어로 가장 많이 나가는 병어는 20미입니다. 추석 때는요, 병어가 굉장히 비쌉니다. 그래서 미리미리 저장을 하시는 기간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냐? 그때는 비싸니까 미리 저장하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싱싱하고 좋은 걸로 보내드리고 있는 한 상자에 20마리씩 들어가는 20미 병어. 그리고 한띠 먹갈치입니다. 한 상자에 40마리씩 들어가고 있고요. 그 물량이 지금 한띠가 많이 나와서 금액이 좀 많이 저렴해진 상태입니다. 목포 먹갈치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한띠 먹갈치라입니다.